할렐루야. 오늘 요한 3서 1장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기쁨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재산이 증식되었다거나 아니면 좋은 집을 얻어서 살 수 있다든지, 아니면 좋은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진학을 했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아주 건강이 양호하다라고 말을 들을 때라든지, 다 귀하고 그리고 또 기쁠 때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혀 다른 차원의 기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말년에 이렇게 요한 3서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자녀들아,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도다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고백을 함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쁨의 기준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 3서는 신약성경에서 가장 짧은 책입니다. 그러나 이 짧은 편지 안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가이오, 한 사람은 디오드레베, 한 사람은 데메드리오입니다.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사랑으로 섬긴 사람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오드레베는 으뜸되기를 좋아하고 교회를 큰 혼란에 빠뜨리는 사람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 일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를 흔드는 사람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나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이 말씀 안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람으로 다시 세워져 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진리 안에서 행한 사람 가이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그랬습니다.
1절을 보면 요한은 자신을 장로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라는 표현이 요한 3서에 여러 번 반복되는데 그만큼 가이오는 사도 요한에게 특별한 기쁨과 위로를 주는 성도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할 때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하죠. 우리 한번 다 같이 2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축복의 인사가 아니라 영적인 원리입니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질서가 이 순서를 따라 잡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거꾸로 생각합니다. 범사가 잘되고 그리고 사업이 잘되고 건강이 좋고 자녀가 잘되면 그때야 우리의 영혼이 잘 괜찮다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가장 먼저 잘 돼야 되는 것, 그 첫 단추가 잘 꿰어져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잘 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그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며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영혼이 잘 됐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안을 유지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 일들이 좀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상에서 생각했던 대로 잘 안 풀릴 수 있지만 우리 영혼이 주님께 딱 붙어 있어서 근심 걱정 염려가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될 때 우리는 그 영혼이 진정으로 잘 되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이오는 첫 번째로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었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건강과 모든 삶의 여정이 강건하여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3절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가이오는 진리를 안다는 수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위험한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통로는 많아졌습니다. 또 그 말씀이 삶에서 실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상 설교도 듣고 책도 읽고 또 큐티도 하고 여러 가지 강의도 듣습니다. 그러나 정작 내 삶은 말씀과 별개의 길을 걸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이오는 달랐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 가정에 대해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과의 관계에서도 진리 안에서 행했습니다. 교회와 사역자들을 대할 때 진리 안에서 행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와서 그 사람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 우리를 두고 아, 그 집사님, 아, 그 권사님, 아, 그 장로님 정말 진리 안에서 행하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단순히 오래 교회 다닌 성도가 아니라 진리 안에서 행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럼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이 가이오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사랑으로 섬기는 삶이었습니다. 5절, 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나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라고 말합니다. 이 5절 6절 이하를 보면 사도 요한은 가이오의 구체적인 섬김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그네 된 자들이라는 말은 당시에 순회 선교사들, 전도자, 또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말합니다. 당시는 지금처럼 이렇게 정착된 목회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를 순회하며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순회 전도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교회와 성도들의 환대와 지원이 없으면 그 사역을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가이오는 이들을 기쁨으로 영접했습니다. 자기 집을 열고 식탁을 내어주고 때로는 재정을 도와주며 기도하며 사랑으로 섬겼던 것이죠.
이것은 어떤 면에서 구약에서부터 내려오는 그런 유대인들의 전통뿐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꼭 해야 할 사회적인 약자 계층, 과부, 고아, 나그네, 그리고 이 복음 전파자들, 이 사람들을 돕는 것이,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같다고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는 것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나그네들에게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가이오는 이들을 기쁨으로 영접했고, 그리고 자기 집을 열었고, 그리고 그들을 먹여주며 재워주며 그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 섬김을 가리켜 신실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신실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믿음이 있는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성격이 좋아서 그 사람은 그냥 성품적으로 남한테 베풀기를 좋아해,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사랑하기 때문에 섬긴 그의 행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말씀은 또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도전을 주는데요. 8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영적인 진리가 하나 나오는데, 가이오는 복음을 직접 들고 나가서 선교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그저 자신들을 찾아온 선교사들과 전도자들과 또 사역자들을 돕고 섬기고 먹여주고 재워줌으로 그것을 평가하기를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떤 분은 앞에서 찬양하는 일로, 또 찬양을 인도하는 일로 설교하고 또 현장에서 뛰고 봉사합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고 헌금하고 또 격려해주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밥 한 끼 따뜻한 말 한마디로 우리의 지체들을 섬기며 또 주의 종들을 섬기는 일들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섬김을 보시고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혹시 나는 그냥 뒤에서 조용히 서 있는 것 같고 별로 하는 일이 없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리고 나는 뭐 대단한 헌신도 하는 게 없다라고 느낄지라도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으로 섬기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을 섬길 때에 그것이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으로 섬기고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주의 일꾼들을 위하여 마음을 열어 도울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복음의 동역자로 세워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가이오를 보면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저도 가이오처럼 진리 안에서 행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복음의 동역자로 살게 하소서. 내 집이, 내 삶이, 내 재정이, 내 시간이 복음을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도 가이오와 같은 주의 일에 함께 동역하는 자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가이오와 정반대의 길을 걸은 사람이 오늘 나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9절, 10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그랬습니다. 9절과 10절을 보면서 우리는 아주 안타까운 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름은 디오드레베입니다. 디오드레베의 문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교만이라고 할 수 있죠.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섬김보다는 인정받기를 더 좋아하는 사람, 기쁨보다 자기 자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기 명예를 더 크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디오드레베는 사도 요한의 편지도 무시했습니다. 사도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을 앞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형제들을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말은 결국 아까 가이오와는 정반대로 외부에서 온 순회 전도자들, 또 나그네들, 또 주의 종들, 사역자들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외부에서 온 사역자들을 막고 더 나아가 그들을 도우려고 하는 이 가이오와 같은 사람들을 돕지 못하도록 교회에서 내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스스로 섬기지 않을 뿐 아니라 섬기려고 하는 자들을까지도 섬기지 못하고 그들을 내치며 가로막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자기 뜻에 맞지 않으면 사람을 내쫓고 배제하고 밀어내는 그런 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디오드레베의 모습이 없는지 깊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 내 마음속에 이런 교만함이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섭섭함이 쌓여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한번 정말 우리 역곡동 교회는 이런 디오드레베와 같은 악한 생각과 마음을 품는 자들이 한 사람도 없도록 우리가 날마다 우리 자신 앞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오드레베의 길은 결국 자신도 무너뜨리고 교회도 상하게 하는 길입니다. 교만은 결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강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마음이 떠나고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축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한 사람, 진리 안에 자신을 낮추는 사람, 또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디오드레베를 보면서 결단하십시다. 주님, 제 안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 꺾어 주옵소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 내 의견을 고집하고 싶은 마음을 다 내려놓습니다. 진리 앞에, 말씀 앞에, 교회 앞에 겸손히 섬기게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결단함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인생의 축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또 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는데 아주 짧게 한 절로 기록되죠. 데메드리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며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데메드리오의 영적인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뭇 사람에게 증거를 받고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다는 것이죠. 요한은 이 데메드리오에 대하여 말할 때 첫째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신앙인이었습니다. 데메드리오를 아는 사람들은 모두 그를 신뢰했습니다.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말과 행동이 똑같아. 저 사람에게 맡기면 무슨 일이든지 잘 되겠다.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진리가 그를 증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의 기준은 항상 말씀에 있었습니다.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신앙인이라면 바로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삶의 기준이 항상 말씀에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말씀이 옳다 하면 순종하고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진리 자체가 그의 삶을 인정해 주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역과 인격 모두가 조화를 이룬 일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역만 잘하고 인격이 부족하면 결국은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인격은 좋은데 사역에 헌신이 없다면 열매가 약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디오드레베는 삶도 인격도 사역도 관계도 모두 진리 안에서 조화를 이룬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인생도 이 데메드리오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린 참 제 자신도 연약하여서 어떨 때는 사역을 열심히 하고 어떨 때는 인격적으로 비중을 두지만 이 두 가지를 다 균형 맞춘다는 것은 정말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데메드리오와 같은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가야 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에 이런 데메드리오와 같은 균형 잡힌 일꾼이 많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말이 무겁고 행동이 성실하며 관계가 건강하고 복음을 위해 희생할 줄 알고 맡겨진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주님, 나를 그런 한 사람 데메드리오와 같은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요한 3서를 통해 우리는 세 사람을 보았습니다. 가이오, 진리 안에서 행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 디오드레베, 으뜸되기를 좋아하고 공동체를 흔드는 사람. 데메드리오, 사람들에게도 진리에게도 사도에게도 칭찬받는 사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지금 누구와 닮아가고 있느냐? 너의 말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 너의 섬김은 어떤 향기를 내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가이오와 같은 일꾼이 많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인생을 사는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디오드레베와 같은 길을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겸손히 주님과 교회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메드리오처럼 사람들에게도 진리에게도 하나님께도 인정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이오와 같은, 그리고 데메드리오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귀한 역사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